25페이지 아크릴 부품 및 베어링 설치 첫 번째, 좌측에 보시면은 볼트너트 C팩, 그 다음에 필요 공구에는 육각 렌치 드라이버 2mm, 육각 소켓 렌치, 그리고 밑에 필요 부품에는 X축, Y축 베어링 고정 가이드 15개와 미니어처 베어링 688ZZ 8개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볼트너트 C팩 같은 경우에는 3번 상자 안에 있고요. 미니어처 베어링도 3번 상자 안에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X축, Y축 베어링 고정 가이드 15개는요, 5번 상자 안에 아크릴 4T 부품 안에 들어있으니 꺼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크릴 부품 같은 경우에는 비닐이 싸져 있으니까 그 부분을 꼭 벗겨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볼트너트 C팩 같은 경우에는 안에 25mm, 20mm, 15mm 볼트가 있어서 이번에 사용할 20mm만 따로 빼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이를 재는 방법은 나사 머리부터 끝까지의 길이를 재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